헤이쾀온! 안녕하세요. 한국기계산업진흥회 헤이쾀온과 함께합니다. 산업일보 임지원입니다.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2022 한국산업대전 참가기업 더블유티엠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더블유티엠에서 제작 총괄 그리고 얼굴까지 맡고 계신 김문수 상무님 모시고 취급 제품들과 설비, 기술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그 전에 1부 더블유티엠의 김영남 대표님과 진행한 인터뷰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저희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는 일부 영상 먼저 보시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2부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김문수 상무님 나와 계신데요. 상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더블유티엠이 생산하는 제품에 대해서 들어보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질 건데요. 먼저 상무님께서 더블유티엠에서 하시는 일과 더불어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티엠의 김문수 상무입니다. 저는 더블유티엠에서 한 20여 년 이상 더블유티엠과 함께 항상 발전해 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더블유티엠 설립 연도가 1995년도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면 개국공신이신 거네요?
네, 거의 더블유티엠과 함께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그럼 그렇게 오래 함께 하신 만큼 특별히 꼽으시는 우리 회사의 장점이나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예, 저희는 이제 많은 인원이 있지 않다 보니까 좀 가족 같은 분위기고, 다음에 설비를 제작하는 업체의 특성상 근무가 좀 유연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자유로운 근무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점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20년을 함께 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더 믿음이 가는데요. 앞서 대표님과 인터뷰를 통해서 더블유티엠이 자동차, 건설, 가정, 가구 등에 들어가는 이 모든 파이프와 또 설비 기계를 생산한다고 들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과 설비들을 제작하고 있는지 저도 궁금하고 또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부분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더블유티엠에서는 파이프 커팅, bending, forming 등 파이프 소성 가공에 관련되는 주변 기기 및 자동화 장비를 제작하여 국내 및 해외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적용 예로 볼 것 같으면 자동차의 머플러, 에어컨, 시트 등의 파이프 제품류와 가전의 에어컨, 냉장고 등의 파이프 배관류, 그리고 기타 조선 및 건축 구조물에 들어가는 파이프류를 소성 가공하는 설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확실하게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 모든 제작과 공정들이 자동화로 진행이 될 텐데 자동화 설비 도입 전과 도입 후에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생산 속도라든지 정밀도라든지 매출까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변화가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변화들이 있었고 자동화로 인해 앞으로 더블유티엠이 어떻게 더 발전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자동화 업무 전에는 모든 업무를 거의 수기로 관리하다 보니 업무의 효율적인 측면이나 매출 증대 및 생산성 향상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꾸준히 연구개발과 함께 자동화 제작 공정을 단계적으로 추진해왔고, 현재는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진행하면서 업무의 전산화도 안정시켜 스마트 기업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신뢰, 혁신, 조화의 이념으로 새로운 제품과 신속한 서비스, 새로운 시장 개척 등의 넓은 시야를 가지고 정진해 나갈 것입니다.
네, 말씀에서 더블유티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다짐과 의지까지 느껴집니다. 그럼 이번 2022 한국산업대전에 출품하는 제품들과 기술들은 어떤 것이 있고 또 참관객들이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까요?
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출품하는 제품은 파이프 레이저 커팅 machine, 파이프 bending machine, 파이프 forming machine 등을 출품할 예정이고, 파이프 소성 가공 기술의 주 기술인 bending, forming, 커팅 기술이 반영된 제품입니다. 자동차, 전자, 에어컨, 가구, 조선, 플랜트 등의 관련 업체의 파이프 소성 가공 기술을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들 방문하셔서 더블유티엠의 다양한 소성 가공 라인을 두루 확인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도 그렇지만 동종기업들과 언제나 경쟁하면서 성장하고 계실 텐데요. 더블유티엠만의 차별화된 특장점이라든지 남들과 비견되는 특허나 기술 인증 등 우리 제품과 기술은 이렇다 하고 자신 있게 얘기할 부분이 있다면 소개해 주세요.
예, 더블유티엠은 기술연구소를 필두로 매년 파이프 가공 관련되는 특허 출원 및 기술 인증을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축적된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이 요구하는 기술 지원 및 AS 조직을 보유하고 운영함으로 해외 업체 및 타 업체들이 대응하지 못하는 빠른 기술 대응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산화 제품인 만큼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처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즉각적인 국내에서 대응뿐만 아니라 저희가 고객이 요구하는 데 맞춰서 개발하고 공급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와 유지보수까지 확실하게 진행하시고 있다는 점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더블유티엠이 어떤 성과를 가져갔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더블유티엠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코로나 사태로 해외 진출이 많이 어려웠던 부분이 점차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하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 및 수출 발전에 도화선이 됐으면 합니다.
또 앞으로 해외 전시회 참가 및 해외 지사 설립 계획이 가지고 있는 만큼 더블유티엠은 자동화 설비 제작 1등 기업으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더블유티엠의 미래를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2 한국산업대전에서도 더블유티엠 부스에 꼭 방문하셔서 대표님의 이야기도 직접 들어보시고 또 제품과 기술력 확인을 통해 시청자분들, 해외 바이어분들, 그리고 전시회에 참가하시는 많은 참관객분들께서 유익한 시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김문수 상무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 주세요. Hey, come on!
Hey, come on!